좀 달릴 필요가 있어요.
자, pick and roll 시도하다 외곽 kick out 코너에서 저스틴 구탕 들어갑니다.
오,
타마요와의 matchup이네요. 스크린 받았고요. Mid-range 두 점 정확합니다.
오, 네네.
마레이 jab step 이후에 올라갑니다. 정확합니다.
오, 수가 거의 없죠.
지금도 차민석 스크린 걸어주고 안쪽 구탕의 돌파 높게 올립니다. 두 점.
와, 오우오우.
스크린 받고 바운스 패스, 이번엔 마레이가 쓰러집니다. 파울로 끊지 못했습니다. 글렌 로빈슨 showtime!
야,
구탕 스크린 받고 두 점 적중 깨끗합니다.
네. 그게 일단 제대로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네, alley-oop 구탕!
오, 네.
구탕의 돌파 오른손 레이업 빠릅니다.
와, 좋습니다.
저스틴 구탕. 그래서 정인덕 안쪽 넣어줍니다.
네, 이번. 어, 구탕.
구탕의 도움 수비.
네.
바운스 패스 하지만 공간이 좁습니다.
어, 네네네. 지노빌리가 케이비엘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Block shot 구탕.
어, 네. 야, 서로 그래도 하이파이브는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높은 위치에서 스크린. 정면 점퍼 들어갑니다.
어, 네네.
구탕.